심장재활, 그렇게까지 중요할까? 해외 면허시험에 정말 도움이 될까? 다른 임상실습과 뭐가 다른 걸까? 세계적 추세. 심장재활은 선택이 아닌 필수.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은 전 세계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로 인한 의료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심장재활 전문 물리치료사의 역할과 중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세계 물리치료사 연맹가 이천이십일 년 발표한 물리치료사 역량 프레임워크에서 심장, 호흡계 평가 및 중재 능력을 핵심 역량으로 명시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심장재활 분야가 더 이상 특수 분야가 아닌 모든 물리치료사가 갖춰야 할 기본 역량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영어권 국가의 물리치료사 면허시험을 준비하신다면 심장재활 경험의 중요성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호주 APC Australian Physiotherapy Council 시험의 경우 심장호흡계 영역은 필수 평가 영역 중 하나로 임상시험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미국 NPTE 역시 심장호흡계 관련 문항이 전체의 약 십팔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 분야의 실무 경험 없이는 높은 점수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미국 에프씨씨피티와 호주 APC 모두 임상 실습 시간 중 일정 비율 약 십오 이십 퍼센트를 심장 호흡계 물리치료 분야에서 이수할 것을 권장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권고가 아닌 자격심사에서 중요하게 고려되는 요소입니다. 필리핀 국립심장센터 필리핀 하트센터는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심장질환 치료와 재활을 위한 최고의 의료기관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곳의 심장재활 프로그램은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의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며 국제적 표준에 맞춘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러한 전문 시설에서의 임상실습 기회가 외국인 학생들에게는 매우 제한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수목에듀는 필리핀 현지 의료기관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한국 물리치료사들에게 이 귀중한 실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기 참가자들은 심장재활센터에서 다양한 환자 케이스를 경험하며 국제표준에 맞는 평가 및 중재 기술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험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글로벌 물리치료사로서의 역량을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세계 표준에 부합하는 임상실습의 가치. World Physiotherapy는 물리치료사 교육의 국제표준에서 다양한 임상 환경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장호흡계, 근골격계, 신경계를 포함한 다양한 영역에서의 균형 잡힌 실습 경험이 필수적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수목에듀의 필리핀 임상실습 프로그램은 이러한 국제표준에 부합하도록 설계되었으며 특히 심장재활센터에서의 한 달간 실습은 다른 프로그램과 차별화된 강점입니다. 지금 필리핀에서 실습 중인 일기 참가자들의 피드백에 따르면 심장재활 분야의 실습은 처음에는 생소했지만 글로벌 물리치료사로서의 역량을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경험 중 하나였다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세계적 표준을 충족하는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한 여정, 수목에듀 필리핀 임상실습 이 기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특히 심장재활센터에서의 소중한 경험은 여러분의 글로벌 커리어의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